안녕하십니까, 아꾼티비의 아꾼이자 랜드로버 수원전시장 장준혁 주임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이공이사 레인지로버 이보크 페이스리프트 차량에서 어떠한 옵션을 선택하여 오더를 넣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랜드로버 차량 관련 문의는 언제든 편하게 랜드로버 수원전시장 장준혁 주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공이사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내용을 영상으로 담아 업로드하였었습니다. 어떤 점이 어떻게 바뀌는지는 해당 영상을 통해 확인 가능하며, 이번 영상에서는 special order, indie order라고 불리우는 오더로 선택할 수 있는 기본 옵션 플러스 알파의 알파를 다룬 내용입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공이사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사기통 가솔린 엔진으로만 출시되며 이천이십사 년식부터는 사십팔 볼트 mild hybrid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보크는 이천이십사 년식부터 P 이오공 S 모델과 P 이오공 Dynamic SE 두 가지 라인업으로 국내 출시되며, 정확한 금액이 나오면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통되는 컬러 부분입니다. 산토리니 블랙, 서울 펄 실버, 아이거 그레이, 코린티안 브론즈, 오스투니 펄 화이트, 아로이오스 그레이, 트라이베카 블루까지 무료로 선택 가능하고 카르파시안 그레이 오십사만 이천 원의 추가 금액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이보크 P 이오공 S 모델입니다. 차량의 roof 컬러를 블랙으로 바꿔주는 구십만 원 상당의 블랙 contrast roof, 차량의 roof 컬러를 코린티안 브론즈 컬러로 바꿔주는 구십만 원 상당의 코린티안 브론즈 roof, 브레이크 캘리퍼 컬러를 red로 바꿔주는 사십팔만 이천 원 상당의 red 브레이크 캘리퍼, 그릴, 레터링, 포인트 부분을 블랙 컬러로 바꿔주는 백삼십일만 천 원 상당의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십팔 인치 바람개비 디자인 실버 휠을 십구 인치 블랙 휠로 변경해주는 백육십사만 이천 원 상당의 십구 인치 블랙 휠, 일반 거울 룸미러를 디지털 룸미러로 변경해주는 팔십구만 육천 원 상당의 clear sight 룸미러, 백삼십팔만 오천 원 상당의 head-up display, 차광 windscreen, 설정 가능한 인테리어 lighting, 쓰리 zone climate control, 실내 공기 청정 시스템이 포함된 칠십만 육천 원 상당의 Comfort and Wellbeing Pack까지 추가 옵션으로 오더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이보크 P 이오공 Dynamic SE 모델입니다. 블랙 contrast roof, 코린티안 브론즈 roof, red 브레이크 캘리퍼, 블랙 익스테리어 팩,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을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변경해주는 백구만 오천 원 상당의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을 이십 인치 블랙 휠로 변경해주는 백구만 오천 원 상당의 이십 인치 블랙 휠, 그리고 Comfort and Wellbeing Pack까지 추가 옵션으로 오더 가능합니다. P 이백오십 Dynamic 에스이에서는 Clear Sight 룸미러와 head-up display가 기본 적용되며 블랙 contrast roof는 산토리니 블랙과 동시 선택이 불가능하고 Corinthian Bronze roof 역시 Corinthian Bronze 외장 컬러와 동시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이십사 년식 선택 가능한 옵션 항목에 대해 영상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이십사 마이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빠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늦어도 이십사 년 이월부터는 고객 인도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 중에 있으며 정확한 금액, 정확한 날짜, 추가 정보 나오는 대로 다시 한번 영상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랜드로버 차량 관련 문의는 언제든 편하게 랜드로버 수원전시장 장준혁 주임으로 연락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꾼티비의 아꾼이었습니다.